운명의 구조는 타고 태어난 명, 그리고 그 명을 운용하는 운. 그래서 운이 명을 운용, 다른 말로 간섭, 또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영향을 준다. 그러면서 운명은 끊임없이 변화하게 된다. 운명의 변화를 얘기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수업의 오늘 내용은 운이 대운과 세운으로 두 개의 운으로 명을 운용을 하는데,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이 명에 대한 정리를 좀 하고 가면, 우리가 이제 배웠죠. 명은 천명, 하늘이 나에게 준 명이야. 그래서 이것들을 다른 사람들은 사주팔자라고 하는데, 우리가 배운 건 이제 세 가지의 축으로 배웠어요. 하나는 천간, 하나는 지지, 그리고 또 하나는 지장간이라는 크게 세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서 타고 태어난 명을 부여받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간을 우리는 정신이라고 하고 지지는 현실이라고 한다면 지장간은 마음이다. 마음이다. 또 천간은 정신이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면, 지지에 뿌리를 내리면 주연이 되죠. 남들이 바라봐 줄 만한 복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천간에 어떤 글자가 있으면, 그렇죠. 근데 조건이 뭐다? 이 글자가 지지에 뿌리를 내렸을 때만 주연이 되는 거고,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 생각에 그친다. 그 다음에 지지는 현실. 그래서 바로 쓰는 글자, 그래서 연극의 조연과 같은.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하나를 더 영역으로 끼웠죠. 그래서 그게 뭐냐? 지장간, 마음이다. 마음. 마음도 있는 걸로 본다라고 했죠.
내가 배우자가 천간에 있으면 남들이 바라봐 줄 만한 배우자, 지지에 있으면 좋은 배우자. 그러면 지장간에 있는 배우자는 뭐냐? 그럼 배우자가 없는 거냐? 아니라는 거죠. 다만 약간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 그러니까 엑스트라 같은 배우자. 왜? 지장간에 들어있는 것은 지지가 품고 있는 생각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나타나서 현실에 드러나거든요. 지장간이라는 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지장간을 뭐라고 하냐? 엑스트라, 지나가는 포졸 원. 때가 되면 자기의 미션을 수행하러 나오는 것처럼, 이런 게 지장간이란 말이에요. 이 타고 태어난 명을 우리는 이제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그러면 오늘 배우고자 하는 대운과 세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자, 이 타고 태어난 명의 그림이 네 개의 기둥이었죠. 그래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개의 기둥이 각각 짝을 이루어서 천간의 글자, 지지의 글자 이렇게 부여받았죠. 그리고 지장간은 이 각각의 지지가 품고 있는 생각, 이런 모습으로 도식화해서 그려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 월은 계절을 이야기하죠. 계절. 이것은 계절을 이야기해요. 계절. 몇 월 달에 태어났냐? 1년은 1월 달부터 12월까지 12개의 계절이 있죠. 월. 크게 하면 4계절, 12개의 월. 이 계절에서 이건 타고 태어난 생월이라고 해요. 생월. 언제 몇 월 달에 태어난 사람이냐? 이걸 중심으로 대운은 계절의 연장으로 얘기된다. 계절의 연장. 즉 다시 말해서 내가 타고 태어난 월의 연장으로의 흐름으로 대운을 판가름한단 말이에요. 대운을. 계절의 연장이 대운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계절이라 생각하면 지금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계절의 연장. 그래서 대운은 먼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에 어디에 속하는지가 보는 게 첫 번째 대운을 바라보는 방법이에요. 잊지 마세요. 대운은 계절의 연장이기 때문에 이 대운을 볼 때는 무슨 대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현재 대운이 어떤 계절에 있냐 이걸 보는 게 첫 번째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 그 이야기는 다시 한번 좀 더 정리하기로 하고, 계절의 연장, 즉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의미인데, 이 운명에서 이 운은 모든 사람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태어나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고 이 대운은 일단 이건 10년이죠. 10년이 주기입니다. 10년 주기인데 이 대운은 순행과 역행으로 하는 사람으로 두 개의 부류로 나눌 수 있다. 대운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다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떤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떤 사람은 겨울, 가을, 여름, 봄 이렇게 거꾸로 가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대운은 계절은 순행과 역행으로 두 개로 나누어서 그림을 그려봐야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계절의 연장이 순행을 한다라는 말은 봄은 우리가 뭐였죠? 오행으로 목이었죠, 목. 그 다음에 여름, 여름은 화. 그 다음에 가을은 금. 그리고 겨울은 수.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른 말로 목대운, 목이라는 계절 몇 년? 10년이 주기인데 목대운 30년이죠, 30년. 여름 사오미 30년이에요. 신유술 가을 30년, 해자축 겨울 30년. 이렇게 대운은 먼저 계절을 봐야 돼. 그래서 대운이 10년이지만 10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무슨 계절에 있는지 이걸 먼저 봐야 돼. 반대로 역행은 겨울, 수, 가을, 금, 여름, 화, 그리고 봄, 목. 계절이 거꾸로 가는 게 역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순행과 역행을 결정하는 것, 이것들을 결정하는 요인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순리에 맞으면 순행, 순리에 맞지 않으면 역행, 대운의 이런 결정 요인을 두 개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그 순리라는 게 무엇이냐?
이 순리는 타고 태어난 사주팔자에서 무엇을 중심으로 보냐? 바로 연간을 본다. 연간. 연간. 연 위에 있는 간으로 순리를 판단한다. 순리. 이치에, 순리에 맞는 태어남이냐, 순리에 맞지 않는 태어남이냐. 그것은 뭐냐면 연간을 본, 연간을 봐서 남자는 양간년에 태어나야 순리에 맞는 거고, 여자는 음간년에 태어나야 순리에 맞다. 이렇게 순리. 그래서 남자가 올해는 뭐죠? 기해년이니까 올해는 누가 순리에 맞는가 태어나는 것은 여자가 태어나야 순리에 맞는 거지, 올해 태어난 남자는 순리에 맞지 않기 때문에 대운의 흐름이 거꾸로 가는 모습을 취하게 된다. 그래서 이게 바로 대운을 바라보는 첫 번째 중요한 관건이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흔히들 대운이 10년 주기라는 건 다 알아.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10년 주기만 의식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대운을 바라볼 때는 첫째 뭐다? 어느 계절에 해당되고 있는지 이걸 먼저 봐야 돼. 내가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어느 계절에 놓여 있는지. 어떤 사람은 시작이 봄의 끝부터 시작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죠? 다시 한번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서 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계절로 먼저 대운을 접근해 봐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 그 다음에 누구나 다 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가는 게 아니고 순리에 맞게끔 계절의 흐름이 흘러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거꾸로 가는, 역행하는 계절의 흐름도 있다. 이 순행과 역행을 따지는 방법은 바로 이 연간이 그것을 결정하고 있다. 그래서 남자는 양간년에 태어나야 순리에 맞고, 여자는 음간년에 태어나야 순리에 맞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계절의 연장 10년 주기. 10년 주기란 말은 10년마다 발행이 되겠죠. 10년 주기란 말은 10년마다 발행이 돼. 이걸 누가 결정해? 바로 대운수가 이걸 결정을 하죠. 다시 말해서 어떤 사람은 1살부터 11살까지 대운이 간섭을 하고, 그 다음은 다시 11살에 새로운 대운이 와서 또 21살까지 이렇게 10년이 1이라는 숫자로 1, 11, 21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5대운이라 하면 5살부터 14세까지, 그 다음에 15살 되면 또 바뀌어서 15살부터 24살까지 이렇게 10년 주기로 대운이 가는 경우가 있고, 이게 바로 대운이라고 한다.